안녕하세요. 네이버 최고의 부동산 카페 아름다운내집갖기 매니저 청개구리입니다. 오늘 스피드 분양가로 찾아왔고요. 스피드 분양가 중계는 정식 분양가 중계 선별단지로 다루지 못한 단지를 빠르게 소개하는 영상이라는 점 인지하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어디냐? 이천 중리지구 신안인스빌퍼스티지. 얼마 전에 힐스테이트 이천역이 들어갔었죠. 그 바로 다음으로 분양하는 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천에 그래도 중리지구라고 해서 택지가 들어가 주는데 얘도 그렇고 거의 대부분 이십육 년도 입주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이십육 년 입주인데 얘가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번에 힐스테이트 이천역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중리지구가 이천역에서 가깝게 만들어지긴 해요. 이천역 위치 자체가 좀 애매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이천 역세권이기는 한데 중리지구가 걸어가기 좀 애매하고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지난번에 힐스테이트 이천역도 새로 길을 내주지 않는 이상 돌아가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고 중리지구 전체적으로 그런 문제가 좀 있거든요. 근데 얘는 가장 이천에서 가까운 단지입니다. 그래서 얘는 도보가 가능합니다. 제가 보기엔 거의 유일하게 도보가 이천역까지 가능한 이천시에 들어가는 아파트가 아니냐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래서 한 줄평이 이겁니다. 내가 역세권이다. 이천 중리지구에 들어가는 아파트들 네이버 페이 부동산인데요. 이게 이천시입니다. 이게 구도심이죠. 이천시 넓어요. 넓은데 이쪽이 부발이고 부발역이 있고 여기가 이천역인데 이 이천역에서 가깝게 여기 다 흙 다 까놓은 거 보이시죠? 여기에 이천시청이 새로 행정타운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면 경찰서 들어가 있고 세무서도 들어가 있고 아트홀도 들어가 있는데 바로 그 오른쪽 여기, 이게 중리지구입니다. 택지개발지구입니다. 근데 이천역 어디 있다 그랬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근데 문제가 지난번에 여기 아, 보이네요. 이제 분양했죠. 힐스테이트 이천역 일, 이 단지 같이 분양했는데 여기서 여기를 할 때 직접 갈 수가 없어요. 위성비 보시면 여기가 산이란 말이에요. 산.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요 이천역 홈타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 샛길, 산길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중리지구도 보시면 이천역이 여기 애매한 위치에 있죠. 그래서 거리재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일 킬로미터가 나와요. 그런데 여기잖아요. 지금 분양이. 위성비 끄고 여기가 이천 중리지구 이 블럭 신안 인스빌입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여기서 출발이잖아요. 팔백 미터 정도. 그래도 이천에서 거의 유일하게 일 킬로미터 이내로 해서 이천역까지 걸어갈 수 있는 유일한 단지 같습니다. 유일한 단지. 이게 투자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줄평이 내가 역세권이답니다. 자, 예, 기본정보 보겠습니다. 신안인스빌퍼스티지 일단 십일월 십이일 날 일 순위가 있고요. 그럼 월요일 날 십일일 날 특공이 있겠죠. 좀 전에 보셨죠? 역세권입니다. 그래도 유일하게 이천 구시가지와 중리지구 통틀어서 거의 유일하게, 사실은 얘 바로 옆에도 단지 하나가 새로 생길 것 같던데 걔까지 포함해서 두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거의 이천 유일 도보 역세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힐스테이트 이천역도 길을 새로 어떻게든 내주면 가깝기는 한데 아직은 그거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얘가 거의 지금으로서는 이천 유일 도보 역세권 아파트 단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 자체에서 오는 투자 강점이 있어요. 사람들이 아무래도 들어가려고 하는 경우가 많겠죠. 그리고 세대수는 오백이십삼 세대 중규모 단지인데 좀 전에 보셨지만 그래도 뭡니까? 택지지구 내에 들어가는 중규모 단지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택지와 개발돼서 들어가는 중규모 단지는 일반적인 중규모 단지랑 다르다 그랬죠. 시세 형성도 그렇고 총 여섯 개 동 이종 일반 구역으로 들어가서 이십 층이 최고층입니다. 저거는 뭐 삼십오 층, 사십 층짜리 나오지만 이런 아파트들도 장점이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엘리베이터 이용하라든가 여러 가지에서 이런 걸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입주는 이십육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요 중리지구를 보시면 다시 얘네 거의 다 분양했거든요. 개발 찍어보시면 노란색 빼놓고는 거의 다 분양했어요. 그리고 요 노란색 표시도 있었지만 얘도 분양했습니다. 보시면 입주 예정들이 이렇게 나와요. 우미린 이십육 년 유월 어반퍼스트, 그 다음에 트리쉐이드도 이십육 년 이월, 삼블록 예미지도 이십육 년 팔월 예정이고요. 힐스테이트 이천역은 중리지구에는 속하지 않지만 얘 같은 경우도 이십육 년 칠월 예정입니다. 즉 이십육 년도에 다 들어갑니다. 가장 마지막 급으로 들어가는 게 신안 인스빌 퍼스티지. 왜 이십 년 십일월이니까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택지지구가 순차적으로 입주하다 보면은 처음 들어간 단지들이 좀 깝깝한 경우가 많아요. 나머지 개발 안 되고 그래서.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거의 동시에 다 들어가 준다. 이십육 년에 한 번에 거의 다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점도 제가 보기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이십 년 십일월이면 이 년 정도 남았죠. 따라서 최근에는 삼 년 정도 대기가 있는 단지들이 많은데 얘는 이 년 정도 남았으니까 잔금 마련, 입주금 마련하는 데 있어서 조금 타이트하다. 이 점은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예, 택지지구죠. 분상제 지역 맞습니다. 재당첨 십 년 제한 있지만 이거 뭐 투기 과열지구에 뭐 하실 때만 해당되는 거니까 의미 없고요. 전매는 삼 년입니다. 다만 얘도 지금 보시면 이 년 뒤에 입주하잖아요. 따라서 전매 삼 년인 경우라도 등기 치면은 전매 가능하거든요. 얘는 이 년 뒤에 등기를 치니까 전매 삼 년은 그냥 붙어있는 거고 이 년 뒤면 전매는 가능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주문은 없습니다. 예, 거주문은 없어서 나름 얘를 갖다 투자 요소로 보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때는 나쁘지 않은 조건 같습니다. 거주무가 없다는 거. 사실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천 전체에 오십구 형이 거의 없어요. 제가 다 찍어봤는데 오십구 형이 아주 구축들 빼놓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가 역세권이잖아요. 얘가 다른 것보다도 경강선 라인이라 이천역을 지난번에 힐스테이트 이천역 때 제가 뭘 말씀드렸냐면 경강선 따라서 판교에서 그래도 삼십 분 내에 끊을 수 있는 거의 판교 출퇴근 마지막 마지노선 정도로 봤거든요. 근데 거기 오십구 형으로 들어가 준단 말이에요. 도보 역세권으로. 그리고 거주무가 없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다만 잘 고려해 보셔야겠죠. 분양가 어떻게 나왔냐? 공고문 들어가 보시면 간단합니다. 얘는 오십구 형밖에 없어요. A, B형 두 타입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자, 오십구 형, 오십구 에이 최저층 삼억 칠천부터 최고층 삼억 구천칠백오십, 사억 정도에 나왔고요. B형은 얘가 타워형이겠죠. 삼억 육천오백에서 삼억 구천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따라서 정리해드렸습니다. 삼억 육천부터 사억까지 나왔다. 정확히는 삼억 구천오백인데 그냥 반올림 했습니다. 오십구 형이고요. 계약금은 십 퍼센트, 다만 계약금이 일, 이 차는 아닌데 일 차는 천만 원 정액제고 한 달 이내로 나머지 내면 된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중도금은 이자 후불제고요. 어, 얘가 분상제 지역이다 보니까 확장비가요 백만 원입니다. 최근에 수도권 이천만 원 정도 하거든요. 팔사형 넘어가면 얘가 비록 오십구 형이지만 여하튼 백만 원이에요. 그냥 거저먹기다 확장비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무상으로 해주지 라는 생각도 드는데, 에어컨은 네 기 기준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백만 원 정도 싸게 나온 거 정도. 왜냐면 다섯 기 기준 보통 구백오십 가거든요. 백만 원에서 백오십 정도 싸게 나와줬다 이렇게 보고요. 여하튼 확장비 에어컨은 그렇게 비싸지 않게 나왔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옵션은 제가 천오백이라고 적어놨습니다. 들어가시면 유상 옵션 나오는데, 아, 여기 발코니 보이죠? 백십만 원, 구십칠만 원, 백만 원 안 되는 형도 있어요. B형. 자, 네, 얘 유상 옵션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중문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 이제 백이십오만 원, 뭐 신발장 추가했을 때 원래 있는데 더 만들고 싶다 그러면 한 구십오만 원, 거실 고급화가 쌉니다. 백십만 원 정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알파룸 철거란 게 돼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A형의 알파룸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작아요. 차라리 알파룸을 철거해서 뭐 방을 넓히는 쪽인지 거실을 넓히는 쪽인지 선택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여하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항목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그래서 고급 방충망이 이백오십 제일 비싸게 들어가는데 이거는 보통 안 하거나 나중에 공구를 하시는 게 더 쌀 수도 있습니다. 대략 계산해 보니까 어떻게 나왔냐, 천오백 선이면 여기 있는 거 다 때려박아도 천오백 선이에요. 싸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근데 사실은 뺄 거 있어요. 아까 방충망 같은 거는 빼셔도 될 것 같고, 세탁실 시스템 선반이라든가 몇 가지 여러분의 호불호에 따라서 빼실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그래도 저는 다 때려박죠. 다 때려박아서 천오백. 그럼 요거 합하면, 전체 합하면 대략 이천 정도 됩니다. 따라서 기본 분양가 삼억 육천에서 사억에다가 이천 더하면 삼억 팔천에서 사 점 이억 정도가 이 아파트의 실질적 분양가입니다. 어? 얼마 전에 오산세교에 제가 오산세교에 오십구 형을 말씀드리면서 이번에 들어갔잖아요. 힐데스하임하고 우미린 들어갔는데 걔가 수도권 전체에서도 가장 싸다 그랬거든요. 걔보다 일, 이천 정도 비싼 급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수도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절대적 가격이 상당히 싸게 나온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평면도는요 나와 있죠. 지금 공고가 떴으니까 두 타입밖에 없어서요. 오십구 에이가 판상형입니다. 보시면은 요게 확장되어 있는 거죠. 포베이로 돼 있는데 요게 알파룸이에요. 작죠. 그러다 보니까 요거 벽체 보니까 거실 쪽을 크게 쓸 수 있게 확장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 공간 한번 모델하우스 방문해 보시고 이걸 특별하게 쓰지 않을 거면 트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봐요. 되게 넓고 쾌적하게 보이니까. 여하튼 뭐 드레스룸도 잘 들어가지고 최근에 오십구 형 중에 드레스룸이 안 들어간 아파트도 있었거든요. 잘 나왔다 무난하게. 그리고 B형은 판상형이 아니라 얘가 타워형이죠. 타워형이다 보니까 조금 구조가 다른데 얘 같은 경우에도 뭐 드레스룸 잘 들어가 줬고요. 그 다음에 알파룸이 없죠. 대신 들어오자마자 침실 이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약간 독립적인 느낌이 들고 거실 자체가 넓습니다. 여기서 딱 들어왔을 때 여러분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이 길이가 넓어 보여요. 이러면서 개방감을 많이 주게 됩니다. 여하튼 평면도는 나쁘지 않게 무난하게 나왔다. 물론 판상형이기 때문에 오구 에이가 좀 더 인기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커뮤니티는요 라운지, 피트니스, 지엑스, 골프 연습실, 샤워실, 작은 도서관, 독서실 등 그래도 중규모 치고 잘 들어가 줍니다. 커뮤니티 떠 있습니다. 조금더 떠 있는데 보시면 길쭉하게 들어가 주죠. 피트니스라든가 골프 연습장 기본적인 거 들어가 주고 샤워실, 지엑스룸도 좀 작아 보이긴 한데 들어가 주고요. 가운데 홀 라운지가 들어가 줍니다. 이건 이제 입주민들 어떻게 운영하느냐는 정하시면 되죠. 같은 걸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유리창문이 있는 걸로 봐서는 얘가 일 층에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지하가 아니라. 자, 그리고 한쪽으로는 독서실하고 작은 도서관 잘 꾸며져 있습니다. 따라서 중규모 단지 오백 세대급이잖아요. 들어갈 만한 건 다 들어가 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차 아유, 나쁘지 않아요. 일 점 사일 대 일입니다. 최근에 나오는 거 보면은 일 점 이오, 일 점 삼오 대급도 많은데 일 점 사일 대 정도면은 얘가 더군다나 오십구 형으로 전세대가 소형 평야로 돼 있기 때문에 일 점 사일 대면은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교육은요, 이천 남초가 있고 이천 중학교가 있는데요. 일단 찍어보시면 여기 이천 남초가 있습니다. 여기가 신안인스빌이잖아요. 그쵸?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건너서 갔을 때 구백 미터 정도, 초등학교 저학년 좀 먼 거리다 싶은데 개발구역 찍어보시면 초등학교 들어갑니다. 즉 지구 가운데 초등학교 들어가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얘네가 이십육 년에 다 같이 들어가잖아요. 따라서 얘가 뭐 많이 밀어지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얘가 들어가줬을 때는 거리 이백팔십 미터, 삼백 미터가 안 됩니다. 따라서 초등학교 이용하는데 어렵지 않고요. 중학교는 뭐 이천 분들 잘 아시겠지만 여기 이천중학교와 여기 설봉중학교가 있습니다. 대략 제가 재봤는데 일 킬로미터 조금 넘는 거리 정도, 뭐 중학생이면 그거 어렵지 않은 거리죠. 이렇게 돼 있고요. 따라서 교육 측면은 특히나 초등학교가 들어가줄 예정이고 유치원 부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 전체가 한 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에 다 들어가요. 따라서 이거는 밀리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초등학교 인원 보니까 적지도 않고 이미 과밀학급으로 가고 있어서 얘는 제때 들어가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뭐 중학교 이상 학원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얘가 위성비로 다시 보시면 여기가 중리지구인데 여기가 원래 이천 원도심이에요. 그래서 씨지브이부터 시작해서 이런 거 다 여기 있습니다. 그죠? 따라서 학원가도 이쪽에 기존 학원들이 있겠죠. 이천에서는. 따라서 이천 내에서 학군이라는 게 빠지는 지역은 당연히 아니고, 더군다나 이 중리지구가 이천의 신흥주거지, 왜냐면 여기서 가장 가깝고, 그렇죠? 대규모로 한 번에 개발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앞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교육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봅니다. 자, 편의성은요, 이천 원도심 좀 전에 씨지브이라든가 이런 거 보셨죠? 당연히 마트 같은 거 다 있고요. 바로 앞에. 그 다음에 이천시 시청이라든가 이런 놈들 있죠. 이게 이 중리지구 왼쪽에 보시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미 행정타운이 즉 새롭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같이 개발하는 거죠. 그래서 세무서, 경찰서, 아트홀, 시청, 보건소 다 옆에 있습니다. 이런 거 편의성 상당히 좋고, 원도심 상업지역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자체 내 택지가 개발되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근린생활시설들이라든가 상업지구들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들어왔을 때 나쁘지 않겠죠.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는 근린공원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인 생활환경이라든가 편의성은 이천 구도심 쪽, 구발이라든가 이런 다른 지역 제외하고 이 이천 원도심 쪽에서는 가장 탑급에 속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정도까지가 기본 정보였고요. 자, 분양가 착하다 적절하다? 아, 저는 적절하다고 봅니다. 아주 싸다 이러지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적절하다고 평가할 만한 분양가다 이렇게 봐요. 그때 힐스테이트 이천역 때도 제가 이 주변 단지도 비교해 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한, 한 달 좀 넘었나? 그렇게 됐는데 들어봤더니 그 사이에 또 한 삼, 사천씩은 오른 것 같더라고요. 몇 개 비교해 드릴 건데요. 이천 분은 잘 아실 테니까. 다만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오십구 형이 없어요. 아무리 뒤져봐도 이천에 엔간한 데는 전부 다 팔십사 형 이상입니다. 그래서 팔십사 형들을 비교해서 적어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런 게 아니라 찾아봐도 없어요. 오십구 형이. 그 자체가 신안인스빌의 자 요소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럼 나머지 팔십사 형입니다. 얘네들 팔십사 형 갖고 비교해 드릴게요.
일단 이천 현대 홈타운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때 말씀드렸죠. 요놈입니다. 홈타운. 이천역에서 가까운 것 같지만 여기 산입니다. 요 뭐 어떻게 산길을 통해서 여기 갈 수 있는 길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위치가 좀 애매한데 얘 같은 경우에 들어가 보시면은 실거래가는 지금 안 뜨고요. 호가만 뜨기 때문에 호가 중심으로 한 거 인지하시고 보셔야 돼요. 삼 점 팔억에 사 점 삼억 정도입니다. 팔십사형이에요. 근데 얘가 이천오 년도 아파트입니다. 즉 이십 년 차이가 나게 돼요. 구축이죠. 근데 얘가 팔십사형이 사 점 삼억 정도까지 나가거든요. 근데 이번에 신축 오십구형이고 당연히 뭐 커뮤니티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위치도 택지지구 가운데 들어가고 더군다나 이천역까지 가장 가깝다고 볼 수가 있는데 신안인스빌 퍼스티지가 이 가격 차이가 나쁜 거냐? 저는 괜찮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또 뭐가 있느냐? 역시나 이십 년 차이 나게 될 아파트예요. 갈산지구 푸르지오 이 차, 배봉 푸르지오 이 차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얘도 거의 이십 년 차이 나게 되죠. 얘는 어디냐면 이천역에서 당연히 너무 멉니다. 여기 설봉초등학교 중학교 보이시죠? 이쪽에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가 있어요. 딱 원도심 바깥쪽으로 해서 개발됐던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에 설봉 푸르지오 일 차, 이 차가 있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에 백십일 형, 이게 팔십사형이거든요. 십일 년도에 들어갔고요. 보시면 최근에 오억 천오백, 오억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일 차 같은 경우가 얘가 이천팔 년에 들어왔는데 얘 백구 형, 얘가 팔십사 형인데 대략 매매 호가는 사억 오천에서 사억 팔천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 이 차가 시차를 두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정리해뒀는데 보시면 일 차, 이 차 팔 년만 써있는데 팔 년부터 십일 년까지 들어간 아파트입니다. 두 단지가. 얘 같은 경우에 팔십사 형 기준으로 사억 칠천에서 오억 천만 원 정도 하고 있다. 얘는 근데 후보 역세권 아니고 이천역까지 당연히. 근데 이십 년 차가 나는데 얘가 조금 넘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팔십사 형 기준으로. 자, 또 하나는요. 이천 중리 우미린 어반퍼스트. 이건 같은 지구 내에 들어가는 팔십사 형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 분양이 했죠. 분양했고 완판이 됐습니다. 같은 이십육 년에 들어갔는데 얘 팔십사 형이 오 점 육억에서 오 점 칠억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힐스테이트 이천역이 있거든요. 얘는 얼마에 분양했냐. 일단 위치는 여기였죠. 여기 중리지구에 직접 들어가지 않는데 붙어있는 단지긴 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분양이 됐는데 육억 오천 선에서 됐습니다. 사실 옵션 넣었을 때는 육억 구천까지 나왔어요. 거의 칠억에 가깝게 분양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얘는 오십구 형인데 사 점 이억에 풀옵션 때려박았을 때 이거거든요. 나쁜가? 생각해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또 하나, 여기 이천역이잖아요. 이천역이 나름 경강선 이게 주목받는 이유가 설왕설래가 있지만 판교역에서 오른쪽으로 이 경강선 따라서 직주 근접이 가능한 데가 이 이천역 정도까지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이거 타고 판교역까지 삼십 분 정도예요. 멀지가 않아요. 그럼 요 이천역 따라서 뭐가 있느냐? 초월역이 있고요. 곤지암역이 있습니다. 근데 곤지암이 얼마 전부터 지금 분양하죠. 이번에 제일풍경채도 같은 시기에 분양하는데 얼마 전에 분양한 놈이 하나 있어요. 뭐 힐스테이트 곤지암역이 얼마 전에 분양을 했었습니다. 근데 걔도 칠억대 가깝게 나왔어요. 물론 여기 한 두세 정거장 가깝긴 하지만 규모나 이런 거 봤을 때 비슷하거든요. 택지지구 규모라든가 이런 거 자체가. 근데 얘가 거의 칠억 선에 분양했다. 근데 오십구 형이 사억대 초반에 끊어준다? 저는 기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따라서 제가 얘 분양가 적절하다고 평가하는 겁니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개인적으로 욕하셔도 돼요. 의견 다를 수 있죠. 따라서 이런 전반적인 주변 가격이라든가 아니면 얘 자체 절대적 가격, 수도권에 그래도 역세권에 분양하는 거잖아요. 이런 절대적 가격 측면에서도 비싼 건 아니다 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투자가치 평가를 보면요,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택지 개발 정도인데 얘는 개발이 거의 완료됐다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십육 년도에 모든 아파트가 같이 들어가져 버리죠. 근데 얘가 과연 이천의 중심이 될 것인가, 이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저는 중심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죠? 딱 여기 구도심이 있고 바깥쪽으로 좀 아파트 들어가 줬었는데 오히려 이천역 가장 가까운 곳을 이렇게 택지를 개발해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한 번에 다 들어가주고, 그리고 이 지구 자체에는 속하진 않지만 옆에 힐스도 크게 들어가주고, 그랬을 때 행정타운도 바로 앞에 있고, 좀 전에 확인하셨지만 여기 시청하고 다 있잖아요. 봤을 때 신흥주거지가 될 거다, 이천에서. 따라서 투자성 있다, 이렇게 보고요. 판교 대체거주 마지노선, 이천역에서 한 삼십 분 걸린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판교는요 팔십사 년 기준으로 이십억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걔하고 단순 비교하면 얘는 물론 오십구 형이긴 하지만 거의 육분의 일 가격 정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천 자체에 오십구 형이 부재합니다. 따라서 신혼부부들 경우에 직주근접 가능하고 판교까지 일종의 디딤돌 아파트, 처음부터 칠, 팔억, 십억짜리 살 수가 없잖아요. 이런 곳에 있으면서 이제 자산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삼억 후반대부터 사억 초반대에 나와줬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거든요. 나쁘지 않다. 그리고 역세권이니까 추후에 오십구 형에서 역세권을 이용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도 이 단지 나쁘지 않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자, 마지막 한 줄 평은요. 그래서 그래도 싸답니다. 수도권에서 이 가격에 나오는 거 오산 세교 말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오십구 형도 거의 오억 넘어가서 육억까지 갑니다. 팔십사는 팔억까지 가잖아요. 풀옵션 했을 때 분양가 중개 보시면 알잖아요. 그쵸? 적어도 칠억 넘어가거든요. 팔십사 형 기준으로. 오십구 형도 오억 넘어가는 거 많은데 이게 그래도 최고가 사억, 사억 이천. 싼 거는 팔천에 나왔어요. 그래도 싼 거고요. 들어갔을 때 상대적으로 투자 가치 저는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에 세부사항에 있어서 다양한 정보를 취합하는 과정에 잘못 인지한 것들이 있을 수 있죠. 제가 아무래도 뭐 하다 보면은 단지 이름도 잘못 말하고 방향 같은 거 잘못 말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좀 인지하시고 걸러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투자는 개인 책임이고 여기 꼭 가보세요. 여길 만약 생각하신다, 그리고 신혼부부고 이런 분들은 여기 꼭 가보셔서 역까지 거리도 한번 보시고 주변 시세 같은 것도 보시고, 여기 가신 김에 가까이 있는 단지 곤지암역 쪽에 분양도 있거든요. 거기하고 광주 역세권도 한번 가보시고 시세 같은 거 직접 봐보시면 됩니다. 오십구 형도 어떻게 하는지. 그러면은 나름 괜찮은 거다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자, 마지막으로요. 백만원 부동산 카페 아름다운 내집갖기 분양정보 공식 단톡방 주소를 첫 댓글에 넣어드릴 겁니다. 뭐 그러면 거기 들어오시면 아무래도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정보들이라든가 아니면 개인적으로 질문하시면 제가 드릴 수 있는 것에 한해서는 답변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정확하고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